조금씩 다가와 눈앞에 펼쳐지는 지금 난 눈을 감고서 가슴 속으로 전해오는 누군가의 기도를 듣고 있어. 수많은 별들과 약속했던 모든 꿈들을 언젠간 이루어진다고 믿어. 땀과 이 눈물과 소중한 사랑만 있다면 우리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 Once in a lifetime, fly to the stars. 별들이 너의 꿈을 지켜줄 거야. Once in your lifetime, 우리 그날 위해 영원히 함께 만들어가야 할 Love for your dream.
Yo, 슬프고 힘든 날들을 다 지나도록 해. Okay, open up your eyes to the sky, then you can find a way. 모든 better days, 이제 우리 세상을 모두 같이 다 함께 할 수 있게.
힘들면 쉬어가도 okay. Yo, 잠깐 take a second. 그 오랜 꿈 수많은 star, I know that you can take it. 함께라면 좀 더 나을 거야. 네 꿈들은 passion. It's all yours, there's no question.
수많은 아픔을 견뎌냈던 모든 꿈들은 언젠간 돌아온다고 믿어. 땀과 이 열정과 소중한 사랑만 있다면 우리 무엇이든 될 거야. Once in a lifetime, fly to the stars. 별들이 너의 꿈을 지켜줄 거야. Once in your lifetime, 우리 그날 위해 영원히 함께 만들어가야 할 Love for your dreams. Yeah.
때론 삶에 지쳐 울지마.
No baby, no more cry.
너의 힘이 돼줄게.
I will pray for you and me tonight. 닮은 별을 볼 수 있다면 나의 사랑도 말할 거야.
In a lifetime. Once in a lifetime, fly to the stars. 별들이 너의 꿈을 지켜줄 거야. 지켜줄 거야. Once in your lifetime, 우리 그날 위해 영원히 함께 만들어갈 Everything for your dream. Once in a lifetime, fly to the stars. 영원히 너의 꿈을 기억할 거야. Once in your lifetime, 우리 그날 위해 영원히 함께 만들어가야 할 Love for your dream.
신화의 Once in a Lifetime이었습니다. 정유미 FM데이트 함께하고 계시고요. 우린 광고 듣고 다시 만나요.
MBC FM for you.
맥드라이브. 맥드라이브 차 안에서 주문해요. 맥드라이브 밤낮 없이 간편해요. 맥도날드 맥드라이브 맥드라이브.
버거에서 커피까지 차 안에서 신속하게 맥도날드의 드라이브스루 맥드라이브.
동탄의 새로운 봄, 동탄 이신도시 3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SRT 동탄역으로 만나는 교통허브. 단지 앞 초등학교 예정. 자연을 품은 오산천 조망권. 트리플 프리미엄 동탄 이신도시 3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3월 오픈 예정. 1522-2367 동원개발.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 입장. 아, 이게 뭡니까? 결혼식장에 장애물이 가득합니다. 예단에 예물에 까지. 아, 저 많은 걸 다 넘을 수 있을까요? 네, 드디어 신랑 신부 출발했습니다. 아, 신부가 예단의 벽에 걸려 넘어지네요. 신랑 역시 결혼식 비용에 넘어지고 맙니다. 이거 결혼식이 진짜 사람 잡네요.
검소한 결혼이 가치 있는 결혼입니다. 행복한 결혼, 작은 결혼식으로 시작하세요.
듣고 싶지 않나요? 음악의 미세한 깊이, DJ의 작은 숨소리까지. 그래서 들을 수밖에 없는 아주 깨끗한 주파수의 라디오. MBC FM 91.9. 경기 인천을 91.9로 인도하다. Excellence in Radio 95.9, 91.9.
나는 21살 여자입니다. 나는 어렵게 재수 생활을 하고 드디어 대학 새내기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내가 원했던 문예 창작과에서 말이에요. 학교에 입학하긴 전엔 이 전공을 공부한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마치 시인이 된 것 같아 많이 설렜습니다. 대학 생활에 대한 기대와 함께 낭만에 가득 찬 봄 캠퍼스를 상상했죠. 하지만 현실은 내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여기가 과제 창작과인가 싶을 정도로 매일매일 해야 할 과제가 쌓여갔고 하나 둘 열심히 레포트를 내다 보니 벌써 3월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온 지 한 달째. 아직도 엄마가 깨워주지 않는 아침이 힘들고 같이 아침밥을 먹어줄 사람이 없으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눌 상대가 없다는 것이 어색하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적응해 보려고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벚꽃이 피는 봄이 오니까요. 벚꽃 피는 4월이 오면 이 모든 게 익숙해지겠죠. 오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좀 더 따뜻한 봄이 오면 모든 게 더 나아질 거야. 혼자만 나의 대학 생활도.
바닥에 남은 차가운 껍질에 뜨거운 눈물을 부어 그만큼 달콤하지는 않지만 울지 않을 수 있어.
온기가 필요했잖아. 이제는 지친 마음을 실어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
우리 좋았던 날들의 기억을 설탕에 켜켜이 묻어 언젠가 문득 너무 힘들 때면 꺼내어 볼 수 있게. 그때는 좋았었잖아. 지금은 뭐가 또 달라졌지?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
브로콜리 너마저의 유자차 들으셨습니다. 오늘 내가 나에게는요, 서울시 성동구에서 박희진 님이 보내주셨어요. 대학 생활도 또 독립을 해서 사는 것도 아직 익숙하지 않고 어색하고 또 조금은 두렵고, 근데 그런 느낌들을 오히려 그래서 더 설레고 뭔가 더 멋진 결과가 펼쳐질 거라는 그런 기대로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분명히 그렇게 될 거니까요. 동네도 가까운데 아니면 언니 찾아와요. <laughs> 네. 5911님은요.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이제 또 멋진 날들이 펼쳐질 겁니다. 벚꽃 피는 4월이잖아요. 네. 자, 박희진님께는요, 여성 의류 상품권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내가 나에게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요, 홈페이지 내가 나에게 게시판이나 미니 문자로 사연 남겨주세요. 7805님, 윰디 10년 결혼 10월간 주말 부부를 했어요. 왕복 8시간요. 근데 다음 주부터 다시 같이 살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저 없이 천방지축 세 딸 키우느라 고생한 아내가 어제는 너무 힘들어 울더라고요. 앞으로 아내를 더 많이 도와주고 이해해 주려고요. 여보 고생했고 사랑해요 라고 전해주세요 하면서 사진을 보내요. 아이고 이뻐라. 어머 이렇게 닮았어요. 진짜 지금 이렇게 따님들 사진을 제가 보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아유, 이렇게 또 이렇게 아이들이 서로 돕고 서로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자라더라고요. 우리 막둥이 너무 귀여워요. 어머, 이렇게 또 이쁜 아이들이랑 아내랑 못 보고 얼마나 그동안 고생하셨을까요? 정말 앞으로 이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자, 저희가 선물 하나 좋은 걸로 네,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7805님. 네. 자, 노래 들려드릴게요. 2597님의 신곡이에요. 안녕 바다에 별빛이 내린다.
그 밤에 그 밤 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 지나간 추억의 따스함 위로, 그 밤에 그 밤 어머니의 주름 그 사이로, 그 밤에 그 밤, 그 밤에 그 밤 따뜻한 빛이 내린다.
반짝이는 추억이 떠올라 초라한 내 모습이 멀어져. 도시의 하늘은 내 맘처럼 어둡다. 아픔도 참 많았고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 쏟아져 내린 도시의 밤으로, 쏟아져 내린 눈물 그 위로, 쏟아져 내린 나의 마음이 이렇게 나 자라버렸고, 쏟아져 내린 별빛 사이로, 쏟아져 나온 사랑 그 위로, 쏟아져 내린 나의 마음이 이렇게 나 자라버렸고. 쏟아져 내린 도시의 밤으로, 쏟아져 내린 눈물 그 위로, 쏟아져 내린 나의 마음이 이렇게 나 자라버렸고, 쏟아져 내린.
'Cause you're a sky, 'cause you're a sky full of stars. I'm gonna give you my heart. 'Cause you're a sky, 'cause you're a sky full of stars. 'Cause you light up the path.
I don't care, go on and tear me apart. I don't care if you do. 'Cause in the sky full of stars, I think I saw you. 'Cause you're a sky, 'cause you're a sky full of stars. I wanna die in your arms. Brighter the more it gets, I'm gonna give. I don't care, go on and tear me apart. I don't care if you do. 'Cause in a sky full of stars.
'Cause you're a sky, you're a sky full of stars.
의 A Sky Full of Stars였습니다. 다시 만나요.
소나타에 완전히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지능형 자율주행, 주행 중 후방 영상 디스플레이, 공기청정 모드까지 수많은 변화가 당신을 향해 있습니다.
소나타의 시작. 소나타 뉴 라이즈 현대자동차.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야기에 저 유미가 해시태그를 달아드립니다. 윰스타그램. 이유진님, 윰디, 딸이 강아지를 한 마리 데리고 왔어요. 남편 카드로 강아지 용품까지 쫙 결제하고 왔네요. 너무 과소비한 것 같아서 집에 오면 혼내주려고 했는데 강아지가 너무 예뻐서 못 그러겠어요. 심장이 아플 정도로 너무 귀엽네요. 이우진님을 위한 유미의 해시태그는요? 멍멍! 강아지야, 안녕? 난 그린이 언니 윰디라고 해. 우리 그린이도 어제 미용을 하고 카드를 긁었지. 첫날이라 너도 좀 어색하지? 앞으로 가족들이랑 잘 지내야 돼. 알겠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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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자, 우리 이우진님의 강아지 한테가 아니고 이우진님께 여성 의류 상품권 선물로 보내요. 정유미 FM데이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금요일 밤 되세요. 오늘은 이 노래 들으면서 헤어지기로 해요. 안예은의 봄이 온다면. FM데이트, 저는 정유미였습니다. 내일도 행복한 UMB.
우리에게 봄이 먹구름이 걷히고 드리우면 그날이 온다면 선물할 거야.
따스한 하늘이 우리를 감싸면 그날이 온다면 나는 너의 무릎에 누워 볼 거야. 어두운 사람들이 새벽 내 흘린 눈물이 다 같이 만세를 불러 나비가 날아들 때 꽃망울이 수줍게 문을 열어줄 때 만세를 불러 슬픔이 녹아내릴 때 손을 맞잡고 봄이 온다면.
잠깐만. 안녕하세요. 배우 손현주입니다. 제가 지하철 자주 타고 다닌다는 게 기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시장, 마트, 길거리 이런 곳에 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보고 그 안에서 부대껴 더 좋은 연기도 나오는 거겠죠. 이게 익숙해지면은 보통 사람의 삶을 연기할 수가 있을까요? 를 모두 알고 있습니다. 까지도 제가 열심히 연기
이 캠페인은 요리하는 즐거움 린나이와 함께합니다.
지금 시각은 9시 57분입니다.
인터넷 라디오 미니.
지상파 라디오 청취율 1위
MBC 미니.
Yes!
그 광고 효과를 미니에서도 그대로 누려보세요. 지금 검색창에 미니 광고를 치세요.
모든 인쇄 가능한 성원애드피아. 온라인 주문 간편한 성원애드피아. 누구든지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인쇄의 유토피아 성원애드피아.
현실이 되는 곳.
국민 인쇄 성원애드피아.
안 빠져요. 다리가 못생겨서 자신감이 없어요.
하면 어떤 종아리도 슬림해질 수 있죠.
종알 주사 세이지.
맛있는 치킨의 새로운 공식을 찾아야 돼.
교수님, 양념 반 후라이드 반보다 더 다양한 메뉴를 원해요.
반반에다 또 반을 더해보자. 한 번에 세 가지 맛.
부드러운 크리미한 치킨, 매콤달콤 핫블링에 바삭한 후라이드까지.
그래, 완벽한 치킨을 위한 맛있는 공식이야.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치킨.
택배입니다. 집에 계세요?
부재중인데 어메이징 택배함에 넣어주시겠어요?
어메이징 택배함이요?
어메이징 택배함은 현관문에 걸어두는 무인 택배함입니다. 현관문에 걸어두면 택배 징 택배함.
자, 지금 구매하세요. 택배함.
반쪽사랑, 반쪽사랑, 반쪽사랑,
반쪽모랑, 반쪽사랑,
반쪽은 반쪽사랑, 반쪽은 반쪽
인증기업
반쪽은 반쪽
사랑받는 판촉물은 검색창에 판촉사랑.
반쪽사랑. 단체티는 단티가 좋아, 정말 좋아, 완전 좋아. 단티에서 단체티 맞춰. 가격 좋아, 퀄리티 좋아. 단티 단티 단체티는 단티.
단체티 줄임말.